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건강기능식품 테라브레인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천마 등 복합 추출물 HX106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고요. 한국, 일본, 미국, 유럽 특허가 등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GMP 인증 시설에서 제조된 건강기능식품이고요. 인체 시험 결과 8주 섭취를 통해 작업 기억이 향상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원료명 및 함량, 섭취 시 주의사항도 나와 있고요. 제조는 한국 CNS팜, 판매는 연세대학교 연세생활건강에서 한다고 합니다. 제조번호와 유통기한도 나와 있고요. 자세한 영양기능정보, 섭취 방법, 주의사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 개별 포장된 박스 2개가 들어있는데요. 각 박스에는 2g짜리 파우치가 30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박스 안에는 별도의 설명서도 들어있는데요. 박스에 기재된 것과 동일하지만 보다 보기 편하게끔 글자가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휴대가 간편한 파우치 포장인데요. 내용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운 가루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얼핏 보면 갈색 설탕 같기도 합니다. 한 포를 그냥 입에 털어 먹어봤는데요. 약간 달달하니 물이 없어도 쉽게 누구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테라브레인의 간단한 언박싱을 보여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